견딜 수 있겠냐? 이 클래스 감당할 수 있겠냐? <laughs> 근데 일단 오늘 가장 큰 산을 하나 넘어야 됩니다. 어? 전비를 두 장을 여기서 뽑아야 돼요, 지금. 이거 못 뽑으면은 진짜 머리 지끈지끈한 상황 나와요. 시간을 끌 수도 없어요. 오늘 열두 시에 삭제해요. 예. 글렀네. 아, 이게 먼저 성공이 뜨잖아. 아유, 씨. 자, 쿨하게 갈게요. 어차피 이거 뭐 두 장이야. 쿨하게 가겠습니다, 형님. 이번에 한 장 나와야 돼. 다섯 번에 한 번은 나와야 돼. 실패. 조졌다. 이거 어떡하냐? 어? 성공! 하나 성공! 성공! 훌륭해.
당황, 당황하셨대요? 리니지 장난이 아니야.
이게 먼저 딱 하면 성공이 먼저 위에 떠버려. 하트. 하나만 주세요, 씨. 조졌다. 야, 어떡하냐, 탱아. 제발. 주세요, 이 개야. 또 시작이네, 씨발 엔씨. 그렇지, 끝! 다행이다.
결국 너야. 내 심장이 기억하는 사람.
<laughs> 너무 좋아. 자!
드상 하셔야 돼요, 형님.
드상을 어디서 사?
그 상점에 있어요.
그렇지, 상점에 있겠지? 멍청한 게 매력인 남자.
큰일 날 뻔했네.
만드나요?
저거.
야, 부족해. 아씨. 전 사바 우주 최초 앨리스 양손검 축하드리고, 자, 옵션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
핫뚜. 형님 솔직히 봉축이 하나에 이만 원이잖아요. 스물여덟 장이면 오십육만 원입니다. 그리고 이것까지 하면 거의 백만 원. 서비스. 서비스. 기다려요. 발라줄라니까. 좋은 영상 주셨으니까 서비스. 이 티어 신화검입니다. 그리고 엔씨 형들, 그리고 명색이 신화검인데 이것도 좀 돌아가게 해줘라. 아, 이 티어랑 일 티어랑 이렇게 구분을 하나? 매정하게? 신화인데? 급하게 했어? 돈 빨아먹으려고? 이런 거부터 좀 디테일하게 그런 거에 감동받는 건데 우리들은 흔히 그리팩 쪼가리 이렇게 터지는 것도 요, 요런 맛에 우리가 돈 있는 형들이 그런 거에 소중함을 느끼고 하는 건데 이게 뭐야 이게.
돌리고 돌리고
재료 같잖아. 신화인데 이런 거 디테일하게 좀 업데이트 좀 해줘요. 신화가 장난이야? 아, 쉽지 않아. 제발! 쳐! 어! 아, 이거 성공하면 대박인데. 한 방에 피자 한 판이다. 제발. 도미노 잘가.
냠냠
피자헛 잘가.
냠냠
피자 사랑 잘가. 비비큐 잘가.
냠냠냠 냠냠
국내 잘가.
냠냠냠.
족같네. 아니 이거 씨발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카톡으로 보내드렸는데.
으아! 제발 이거 떠야 돼. 아 진짜 이거 축복 좀. 아니 이거는 꼭 씨발 구현이 안 된 느낌을 받게끔 만들어. 제발 축복. 이거 내가 봤을 때 고생하겠다 이거. 야, 단단하다. 신화템은 진짜 존나 튼튼해.
오늘도 엔씨는 변동 확률을 조집니다.
저 소세지는 뭐로 만든 거야?
근데 어차피 많이 처먹을 거는 알고 있었잖아요. 근데 그냥 넣어놓는 거지. 일단은 게이지를 채운다는 느낌으로 가는 거야, 형들. 어, 어차피 이거 내가 봤을 때 최하 백 장이야. 최하. 최하 백 장 이상 들어갈 거고 게이지를 채운다는 느낌으로 가는 겁니다. 저는 이게 성공할 거라고 생각을 안 해요. 왜냐면 전섭 최초로 만든 게 축복이 진짜 발, 한 번에 발리는 경우 본 적이 없어요. 그래서 사람들이 의심을 합니다. 구현이 안 돼 있는 거 아니냐고. 만들자마자 되는 경우는 내가 본 적이 없어. 근데 이거 축복이 안 발린 상태에서 아 좀 떠라. 이거 뜨면 진짜 기분 좋을 것 같은데. 그럼 그렇지. 그리고 엔씨 형들, 그 명색이 신화검인데 이것도 좀 돌아가게 해줘라.
돌리고 돌리고.
어, 돌리고 돌리고.